해운 수출입 시 스케줄 확인이 불가능하다고요? 요즘 같은 시대에 선박 위치 직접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? 항공과는 달리 길게는 이십 일 넘게 걸리는 해운. 중간에 지연이 생겨도 그저 기다리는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셨다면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. 우선 제일 먼저 물류 업체에게 수출입 화물의 선박명을 먼저 확인해주세요. 구글 검색창에 머린트래픽 검색 후 사이트 접속, 상단 검색창에 선박명 기입 후 검색. 그럼 내 선박의 현재 위치 및 한국 도착 스케줄을 확인이 가능해집니다. 참고로 하단에 Route Forecast를 클릭하면 내 선박의 위치를 조금 더 큰 맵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. 물류에서 가장 큰 경쟁력은 정보를 누가 먼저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. 지연 소식을 포워더에게 듣기 전에 먼저 선박 위치를 확인해보세요. 그리고 필요한 경우 바이어와의 납기 일정도 선제적으로 조율하시길 권장드립니다. 작은 정보 하나가 큰 신뢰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추가로 내용이 알고 싶으시면 네이버 검색창에 물류의 모든 것 검색하시고 블로그 확인하시면 더 많은 정보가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